제목, 현대판 로미오와 줄리엣. 우리는 처음부터 함께할 수 없는 운명이었어요. 서로 너무 달랐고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건 사람들의 시선과 현실이었죠. 그 사람을 처음 본 건 회사 회의에서였어요. 낯선 팀, 낯선 공간, 그리고 낯설지 않은 눈빛, 냉정하고 논리적인 태도 속에서도 누구보다 따뜻한 눈동자였죠. 그날 이후로 매일 그 사람의 말투, 걸음걸이, 숨소리까지 신경 쓰이기 시작했어요. 하지만 우리 회사는 연애를 허용하지 않았어요. 공식적인 규정은 아니었지만 누군가 연애한다는 소문만 돌아도 그 사람은 곧 팀에서 밀려나거나 타 부서로 옮겨졌죠. 그래서 우리는 숨겼어요. 점심시간에는 일부러 다른 층에서 밥을 먹고 퇴근 후엔 서로 다른 방향으로 걷다가 뒤에서 몰래 만나고 그 사람과 손을 잡는 순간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. 하지만 동시에 가장 겁이 많은 사람처럼 두려웠어요. 결국 들켰어요. 커피숍에서 함께 있는 장면을 회사 동료가 우연히 봤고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졌어요. 나는 팀에서 떨어졌고 그 사람은 나 대신 책임지겠다며 사직서를 냈어요. 그날 회사 주차장에서 그 사람과 마지막으로 마주쳤어요. 그날따라 비까지 내리고 있었죠. 나는 눈물에 젖은 목소리로 말했어요. 가지 마요. 우리 다시 생각해봐요. 난 아직. 그 사람은 조용히 나를 안아주며 말했어요. 우린 애초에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나 봐요. 하지만 너와의 시간은 전부 진심이었어. 그 사람은 떠났고 난 남았어요. 지금도 출근길 버스 창밖을 보다 보면 그 사람이 좋아하던 카페 간판이 보여요. 그럴 때마다 눈물이 나요. 그 사람이 아니라면 누굴 다시 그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? 내가 더 용기 있었다면, 우리가 조금만 더 뻔뻔했다면 지금도 함께였을까요? 언제까지나 사랑했습니다. 그리고 아직도 사랑합니다.